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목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백사십구 장 찬송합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주님을 경배하는 사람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고 싶어하는 사람들, 주님의 음성 듣고 죽임과 사귐을 이어가고 싶은 사람들이 오늘도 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이 시간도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이 하루를 열어가려고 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주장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입고 하나님 새 힘을 입고 영적인 힘으로 무장하는 가운데서 하루를 멋있게 열어가고 기쁨과 은혜와 감사를 준비하는 이 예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로 또한 섬기는 여정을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강건한 하루가 되고 복된 하루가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에게 손길에 강권적으로 붙들리는 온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우리 시편의 말씀 육십 편입니다. 시편 육십 편, 자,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같이 봉독하죠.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다윗이, 다윗이 전쟁 가운데서 유일하게 패배하는 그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영접하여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는데도 고난과 역경과 원치 않는 재난이 다가오게 되면은 적잖이 당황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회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위대한 믿음의 선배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이런 경우에 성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하는 사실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성도가 일이 잘 안되고 곤경에 처할 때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면서 신앙생활을 재정비해야 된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시편 육십 편은 다윗이 에돔을 정벌하려고 갔다가 패배해서 곤경에 빠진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서도 이웃 민족과의 전쟁에서 번번이 이기면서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지역을 아주 착실하게 점령을 해나갔습니다. 어, 예루살렘 서쪽에 블레셋 족속을 쳐서 항복을 받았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목숨을 잃었잖아요. 그만큼 블레셋은 굉장히 강력한 민족이었고 강력한 군대를 갖고 있어요. 여기는 특별히 철기 문화를 갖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블레셋을 최초로 쳐서 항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해 동쪽에 모압을 정복했으며 요단 동편에 암몬을 정복하고 나아가 예루살렘에서 북쪽의 소바와 다메섹과 아람 족속까지 굴복을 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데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 남부 지역을 기습 공격했다는 급보를 받은 거예요. 에돔은 다윗 군대가 아람 동맹군, 그러니까 북쪽이 되겠죠, 싸우는 동안에 이스라엘 남비가, 남부가 무방비 상태인 것을 알고는 그 틈을 타고 쳐들어와서 그 남부 지역을 약탈을 하고 유린을 해버렸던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군사들을 이끌고 사해의 염곡으로 내려갑니다. 진군하여 내려갔는데 거기서 에돔에게 그만 참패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말아요. 이제껏 승승장구해왔던 다윗에게 이것은 아주 뼈아픈 경험이었고 그를 아주 당황케 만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에돔의 공격에 정신을 못 차려요 우왕좌왕하다가 지리멸렬하여 무너져 버렸던 거죠.
자, 이렇게 큰 곤경에 처하면서 다윗은 참패 원인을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이 패배가 하나님의 채찍이요 징계라는 결론에 이르게 돼요. 그래서 일 절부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렸습니다. 우리를 흩으셨고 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워 주십시오. 땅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리멸렬하고 있는데 이 사이를 하나님께서 방비해 달라는 거죠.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다시 말하면 혼쭐이 나서 정신이 나간 상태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이를 다 깨달은 다윗은 겸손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회복의 은총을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키고 그 사이에 틈이 생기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데 이게 하나님의 정확한 룰이에요. 그런데 사실 모든 환난이 언제나 우리 죄로부터 말미암는 것은 아닙니다. 나태와 무분별과 무지 때문에 환난이 올 수도 있고 사탄의 시험일 수도 있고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일 수도 있어요. 허나 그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유의해야 할 점은 이 환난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손상이 가지 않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룻처럼 잘 될 때도 안 될 때도 나는 하나님만 믿습니다. 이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은 풀리지 않는 문제나 또는 곤경에 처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검토하여 손상을 주는 것이 있으면은 하루라도 빨리 처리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신앙 상태를 재정비하면서 다윗처럼 하나님, 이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야 돼요. 결국 우리의 문제와 곤경을 해결하는 것은 시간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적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시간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시간만 믿고 있다가 덧없이 흘러가 버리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우리는 손해를 받고 상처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환경이 아니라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군대처럼 깃발을 앞세우며 나가야 돼요. 자, 사 절에서 얘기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여기서 깃발은 군대에서 사용하는 군기를 말하는 거예요. 군인들은 군기가 이끄는 대로 행군하고 전진하고 싸우죠. 군기가 내려가게 되면 야, 우리 진 거 아니야? 지도부가 망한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이러면서 우왕좌왕하고 낙담하고 좌절하게 돼요.
지휘관이 전사하게 되면은, 그래서 군기가 땅에 떨어지게 되면 군대는 바로 힘과 용기를 잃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도 명량해전에서 적탄을 맞아서 죽게 되었을 때 나의 죽음을 적들에게 알리지 마라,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군기를 흔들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은 대장의 죽음이 적들에게는 소망을 주고 아군에게는 절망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에게 있어서 깃발은 뭘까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이었다고 믿습니다. 시대를 초월해서 변함없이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능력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일찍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있었어요. 사무엘하 칠 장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자, 오늘 나왔던 말씀하고 완전히 반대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였도다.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 사실 이것도 어, 다윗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의지해서 깃발을 높이 들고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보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깃발은 숨겨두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깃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은 영적 전쟁에 나갈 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높이 들어서 나부끼게 해야 돼요. 성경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깃발처럼 펄럭이며 전진하는 자가 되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믿음의 군사들이 펄럭이는 군기를 바라보고 사기 충천해지고 용기가 넘쳐서 소망과 믿음으로 고무되게 만들라는 거예요. 잠언 사 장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니라. 그러니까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이 말씀을 너의 깃발로 삼으라는 얘기인데, 솔로몬이 솔로몬이 하는 얘기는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말씀이고, 그리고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행동해야 돼요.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붙들면서 승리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사실 에돔은 쉽사리 공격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지형을 갖추고 있었어요.
아, 요즘에 그 이스라엘을 성지 순례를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가는 곳이 바로 요르단 지역의 페트라예요. 그래서 이렇게 협곡을 지나가게 되다 보면 거기 그 바위산을 깎아 만든 궁전도 나오고 신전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세계 뭐 그 불가사의 기적과 같은 곳이라고 하는데 그 지역이 바로 에돔 지역이었어요. 아, 그래서 그 협곡이 거의 한 삼 킬로미터가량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말을 타게 되면은 두 사람이 겨우 지날 정도죠. 그러니까 거기를 군대를 거느리고 쳐들어가서 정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막아서는 입장에서는 그 두 사람 정도의 분량만 지키고 있으면 돼요. 활을 쏘거나 창을 던지거나 뭐 이러면서 지키면 된단 말이에요. 그 아무리 많은 군대가 와도 쉽게 그곳에 들어가 가지고 정복할 수가 없는 성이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다윗은 난관에 봉착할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깃발로 삼고 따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확신하고 있어요. 십일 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그 믿음대로 결국 다윗의 대에 에돔도 함락이 되고 다윗은 그들을 철저하게 정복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 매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사용했다 손 치더라도, 그리고 그것이 아주 효과적이었다 하더라도 거기에 의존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그 수단과 방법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다윗은 왕이 된 뒤에 동서남북으로 종횡무진하면서 이스라엘의 적들을 쳐서 정복하고 수많은 승리를 거두고 있었는데, 그때 이스라엘 남부 지역이 에돔 족속으로 인하여 큰 피해를 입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미 충분한 승리를 거둔 바 있는 다윗은 에이까지도 얼마 되지도 않는 힘도 없는 에돔 족속쯤이야 식은 죽 먹기지 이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지 않고 자신의 작전과 지략과 용맹과 그리고 자기의 용감한 군대를 믿고서 전진해 갔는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참패를 당하고 만 거란 말이죠. 이 사건은 우리에게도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어떤 문제와 도전 앞에서 우리는 다윗처럼 경험이나 수단, 방법 같은 것을 의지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에게 아주 간단한 승리를 준다고, 눈앞에 보이는 승리를 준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다윗은 바로 이것 때문에 단 한 번의 큰 패배를 경험하고 만 거예요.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경험이나 수단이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깃발을 앞세우지 못하고 자기 능력과 힘을 앞세워 에돔을 치려고 했던 것을 크게 회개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십일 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하나님, 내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이런 얘기죠. 십이 절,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용감하게 진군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비하고 믿음을 정비하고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역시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에돔의 수도 난공불락의 성읍 페트라를 정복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보기에 아주 미약한 방편으로도 얼마든지 큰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적극적이고 담대하게 행하고 순종해야 돼요. 말씀을 마칩니다. 시편 육십 편의 교훈은 이것은 다윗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기도 해요. 곤경에 처할 때마다 곤경 그 자체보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손상된 것이 없나 살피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틈이 없도록 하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하신 말씀을 붙들고 이를 군기처럼 흔들면서 나가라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고 적극적이고 담대하게 행하라는 것, 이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가르침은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다윗의 교훈을 마음에 담아서 인생길에서 끝없이 다가오는 고난과 염려와 역경을 넉넉히 이겨서 나중에 다윗의 군대처럼 환호성을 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새벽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는 역경, 염려, 근심거리, 불안거리, 스트레스를 주는 것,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깃발을 군기처럼 흔들면서 내가 오직 하나님만 믿고서 나의 방법, 나의 계획, 나의 전략, 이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만 믿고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내가 믿는 성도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만 믿으면서 내가 나아가리라, 진군하리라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새벽 아침부터 우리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나도 너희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이 하루 멋지게 승리하게 하시고 멋지게 색칠해 나가면서 위대한 하루가 되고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고 기도를 이루는 하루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시원케 해드리는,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